자, 이 novice staff. 자, 이 안으로 들어가서 사용을 해봅시다.
아하. 소환할 수,
자, 여기가 좀 어둡나요? 네, 안 어두우면 어둡게 만들면 됩니다.
아니,
자, 좋았어요. 이제 그러면 여기에 스태프를 들고서 우클릭을 딱 하게 되면은 이렇게 바로 스태프에서 이제 사용이 돼요. 네, 보시면은 이제 차지가 좀 줄어들었죠? 이렇게 즉발성으로 사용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spell, light spell 같은 경우에는 쭉 좀 땡긴 다음에 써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스태프에다 저장을 해놓으면 즉발성으로 발성한 데다가 mana가 되지 않죠. 단점이라면 이제 스태프에다가 저장을 시켜버려가지고 이제 한 번 쓰면 이제 뭐냐, 이 한 번 그 뭐죠? 스태프로 만들고 나면은 스펠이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다음에 또 사용하려면 스펠을 또 만들어야 된다는 거, 그만큼 또 재료가 많이 든다는 게 또 문제라면 문제겠죠. 라이트 스펠 같은 경우에는 좀 낮게 드니까 상관없을 것 같은데, 나중에 마스터 스태프 만들면은 마스터 스태프라고 그렇게 많은 재료가 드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마스터 스태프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라이트 스펠 적어놓으면은 그거는 꽤 오래 갈 것 같아요. 이거는 뭐 낮은 단계 마법이라서 어쩔 수 없는 거고, 네, 뭐 그럭저럭 쓸 때 쓸 수가 있겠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이걸 수리가 안 된다는 거 보여드릴 건데, 이제 여기 보시면은, 네, 에너지가 있고, 뭐야. 근데 보시면 이게 에너지 전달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essence conduit, 이게 제가 저번에 집 주위에다 장식용으로 쓴다고 했던 건데, 이게 에너지를 전달해 주는 거예요. 원래 이게 이 넥서스거든요. 이게 넥서스에서 에너지가 전달되는 게, 네, 원래 10블럭으로 알고 있거든요. 넥서스부터 10블럭까지만 이제 기계까지 이제 에너지가 전달이 되는데, 그 사거리를 늘려주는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여기 지금 충전기에다가 에너지를 공급해주고 있죠. 보시면은 여기다 다이아검을 넣으면 에너지가 지금 이렇게, 뭐냐, 그 내구도가 점점 이제 차오르고 있죠. 이렇게 차오르는데, 이 스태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구도가 350, 아니, 300에서 250으로 좀 내구도가 50이 달아있는 상태인데, 넣게 되면 네, 차오르지 않습니다. 이렇게. 자, 한번 다시 넣어볼게요. 네, 차오르지 않아요. 이게 원래 무슨 특수효과가 나왔는데 왜 특수효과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냐.
저에게 무지하게 크게 들리는데요?
아, 그러면은 님이 한번 틀어주실래요? 이게 왜 나 혼자서 게임하고 있는 거냐? 설명하던 거다 보니까, 제가 하는 걸 설명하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어디 계시죠?
네, 님 어디시죠?
충전기 옆에 계신가?
잠시만요. 아, 저 나갔다 들어와야 될 것 같습니다.
아하. 일단 이건 에너지는 지금 계속 주고 있는 거예요.
아, 됐다. 보이네요.
네, 여기 좀 충전 좀 해주실래요? 이게 자기는 정작 안 들리는데 딴 사람이 크게 들리나 보네요?
네, 어이구, 네, 이런 소리가 들리면서 충전이 거부가 됩니다. 네, 좀 소리가 크네요.
그렇죠?
<laughs> 네.
좀 크죠?
일단 이거는 나중에 쓸데가 있으면 사용하도록 할게요. 라이트 스펠이 담긴 Novice Staff 총 앞으로 20번 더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오늘은 좀 짤막짤막한 거 여러 개 보여드리고 할 계획이라.
네.
네. 다음으로는, 예, 이번에도 또 비슷한 스태프 비슷한 겁니다. 어딨죠?
매지테크 스태프입니다. 원, 두 개 있는 거요.
Magitech Staff. 아하, 여기 있다. Magitech Staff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많이 좀 이것 때문에 고민을 했죠. 옛날 같은 경우에는 이런 기계들이라든가 넥서스가 있으면은 센스 에너지인가라는 스펠로, 센스 에너지라는 스펠로 이제 안에 에너지가 얼마나 들어있는지 확인이 됐거든요. 우클릭하면. 근데 이번에 들어와서는 그게 없더라고요. 근데 이제 알고 보니까 오늘 좀 알아보면서 이 Magitech Staff 이게 그 역할을 해준다고 들었어요. 일단 mana focus라는 게 필요한데, 일단 mana focus를 만들기 위해서는 스탠다드 포커스가 필요하고, 스탠다드 포커스를 만들기 위해서는 레저 스태프가 필요하고, 아니, 레저 포커스가 필요하고, 레저 포커스는 아까 전에 만들었었죠. 또 유리가 필요한데 광부님 실례하겠습니다. 네, 마구잡이 꺼내군요. 자, 아이고, 아이고, 빠졌네요. 아이고, 너무 많이 켜버렸다.
아이고.
자, 여기서 일단은 레저를 만들어줍시다. 이분은 지금 다음 편에 쓰일 사움크래프트를 연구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네, 이번 편은 혼자 하는 것처럼 보여도 네, 이해를 해주세요. 기껏 머리 들으셨겠는데. <laughs> 네, 금쪼가리는 제가 가지고 있었네요.
그러게요.
자, 이렇게 만들어주면 레저 포커스가 나오고요. 이 레저 포커스에서 스탠다드 포커스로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redstone 4개가 필요했습니다. Redstone 4개 톡톡톡톡 놔준 다음에 그 다음 것도 제가 기억하고, 내가 뭐야 이거 왜 기억하고 있지?
음?
제 뇌가 이상해졌어요. 저 병원 가봐야 될 듯. 갑자기 기억력이 좋아짐.
아, 좋은 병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피스풀 정신병원이라고, 네.
그 병원 원장부터 정신병자라는 소리가 있던데.
아하, 아주 잘하고 계시네요, 네.
<laughs> 네. <laughs> 커밍아웃 하시는 건가요?
<coughs>
자, 일단은 이거랑 그 다음에 광물로 아까 전에 에어 가디언, 아니 뭐야, Earth Guardian 소환할 때도 쓰였던 이 광석이 필요했었죠. 자, 일단 이거, 이거, 이거 순서대로 놔주면은 이제 Magitech Staff가 만들어집니다. Magic Staff Staff, 아, Magic Staff Staff? <laughs> Magitech Staff가 안에 들어있는 mana가 얼마인지 알 수 있게 해준다.
What?
에이, 오, 우와! 네, 존나, 존나 만족스럽네요.
왜요, 왜요?
이제 볼 수 있어요, 진짜.
우와! mana가 많이 들어있는 거구나, 이게.
네, 상당히 많아요.
뭐야, 이거 저희, 이 뭐냐, mana, 이, 물 먹는 거 있죠?
네.
여기는, 뭐야, Detected가 뭐죠? Detected?
발견되었다?
아하하하. 지금 빨간색 마법진에는 이게 22만 5천이라고 적혀있는 건 줄 알아가지고, 이게 점이, 그러니까 2, 2, 5, 점 영영영이라서 이게 숫자 셀 때 원래 천 단위, 천 전에다가 이제 반점 찍잖아요. 그건 줄 알고 22만 5천이라고 적혀있는 것 같아서 이게 max mana가 2, 뭐냐, 적혀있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그렇죠.
네. 일단은, 네. 여기 저희 빨간색 이 몬스터 먹는 다크 넥서스에는 mana가 225, 이게 바로 이게 이 mana 배터리로 빨려 들어가서 그렇고요. mana 배터리는 65,926, 아니,
야,
65,962 mana가 들어있네요. 네, 26% 차 있는 상태고요. 아까 전에 여기다 다 옮겨버려서 그렇죠. 그 다음에 저희 이거 라이트 넥서스가 아니고 이게 무슨 넥서스였더라? 파란색이?
파란색이 SS 넥서스죠?
아, 에센스 넥서스인가요?
네.
네, 에센스 넥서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번에 사용한 후로 별로 사용을 안 해서 8460 mana가 들어있는데 이게 1% 찬 거네요, 이게. 네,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전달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mana가 별로 차있지 아예 안 차이고요. 이미 다 전달이 됐기 때문에. 네, 저희 이제 수리시켜주는 뭐냐 그 기계에는 mana가 32,000이 차있네요. 한번 수리시켜보면서 mana가 얼마나 소모되는 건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잠시만.
일단 다이아검을 넣어놓고요. 네, 한번.
저 근데 아무래도 수 세는 것에 대해서 조금 잘못되신 것 같은.
왜요? 31,000?
그거 보통은 반점 쓰지 않나요? 근데 거긴 아마 온점으로 찍혀 있을 텐데요.
네네네. 근데 지금 이거는 진짜 3만 차 있는 거 맞아요.
그거 아무래도 300.00인 것 같은데요.
직접 보실래요?
네.
아이고. 네, 직접 보시죠, 여기.
어디.
여기 이 기계, 이 기계. 이게 지금 아까 제가 좀 써가지고 2만으로 떨어졌거든요?
응. 저, 테이프, 스태프가 없습니다만.
스태프 지금, 아, 광고님이 들고 계신 거구나.
아버님.
<laughs> 광고님이 계신 거구나. 네, 한번 써보세요.
아, 그러네요. 죄송해요.
네, 그럼 이제 죽으실 차례임.
<laughs> 아까, 아이, 그 점이, 뭐라 하시길래, 에이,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였군요.
<laughs> 네, 일단은. 네네. 네네.
아.
그 다음으로는 이제 이게 매직테크 스태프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제 좀 기계에 있는 mana가 얼마인지 알 수 있어서 좀 편하게 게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치 이제 이 고글을 얻은 것 같은 느낌이네요.
좋은 비유네요.
네, 좋으네요. 좋으네요. 자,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 이번에 오늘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게 될 거, 아, 아니다. 두 개, 앞으로 두 개 남았군요. 네, 일단은 keystone. Keystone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옛날에 아스메지카 할 때 보여드렸었었는데, 그래도 아스메지카 한 이후로 좀 시간이 지나서 제 영상을 이제 좀, 예, 아스메지카 후부터, 시리즈 후부터 보신 분들은 모르실 테니까 이것도 좀 보여드리는 겸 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keystone 같은 경우에는 일단 조합을 보여드리고 사용하는 걸 이제 보여드리면서 설명해드릴게요. 일단 이거 만들고 봅시다. Vinteum dust하고 철 그리고 골드. 아, 퍽. 이놈의 금. 자, 일단 이거 집어넣고 금 4개하고, 아, 금 이게 2개를 만들어야 돼요. Keystone 같은 경우에는 2개가 한 세트이기 때문에, 네, 좀 있자.
힐이 저에게 들어왔군요.
이렇게.
왕, 힐이당.
아이고, 나 철은 이미 많구나. 철
아, 이것까지 만드셨으니 광부님 이제, 네.
이렇게.
선물이라고요? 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필요하고, 그 다음에 Vinteum dust 2개.
오호.
이거면 됐죠?
잠깐. 중간 세기라니까 270이나 드네요, mana가?
뭐가요?
잠시만. 힐이요.
힐이요? <laughs> 네, 일단은 이렇게.
게다가 딱 한 번 썼는데 그 빨간색 게이지가 다 꽉 찼어.
<laughs> 네, 일단 이렇게 keystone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keystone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로 비유해야지 좋을까요? 어린이 여러분들이 놀이터에서 친구들끼리 암호 정해놓고서 아지트 정해놓고 노는 것처럼 그런 거 비슷한 거예요. 예, 보시면 이게 우클릭, 아, 시프트 우클릭하면, 뭐야, 열리지 않나?
그냥 카드.
아, 시프트, 아, sneak right click. 맞는데, 아, 뭐야, 왜 아까 전에 안 열리다가? 네. 이제 보시면은, 이거는 좀 새로 바뀌었네요. 뭐지, 이게?
네. 이제 많이 바뀌었죠. 우선, 야, 테두리 쪽에 보시면은 5개 넣는 건 여전히 있습니다. 근데 중앙에 더 있어요.
네.
거기 중앙에도 설정해 주셔야 돼요.
아, 중앙에도 또 이제 더 세부화된 거예요?
눈으로. 네?
비밀번호가?
네?
미친 거 아니에요? 가운데에도 뭐냐, 룬만 들어가나?
글쎄요.
네, 일단은 보시면 왼쪽에 있는 리멤버는 비밀번호를 기억하게 한다는 거고, forget은 딱 봐도 그냥 잊어버리게 초기화시킨다는 소리 같죠? 네, 일단은 이걸 사용하려면은 룬이 좀 대량으로 필요한데, 지금 제가 룬이 12개가 있거든요. 12개면은 이제 2개를 빼고서도 저희들끼리 만들 수가 있어요. 일단은 문제라면은 저희에게 부족한 색깔이라는 거죠. 간단합니다. 그렇게 걱정할 건 없어요. 노란색 룬만 2개 있어도, 네, 비밀번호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네, 보시면은 일단 이거 열어줍니다. 열어주고 노란색 룬을 맨 위에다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머지는 빈 룬으로 놔줍니다. Blank rune 이것도 상관없어요. 원래 이게 룬 베스티스라는 이름이었는데 버전이 바뀌면서 blank rune으로 바뀌어서 좀 헷갈리네요. 이제 여기서 빼면은 네, 이 리멤버를 해줘야 되나요? 네, 이름을 정해줘야 되네. 이제 keystone 하나로도 이제 열쇠나 자물쇠 역할을 그러니까 keystone 하나로도 자물쇠 역할을 여러 개 할 수 있도록 변경이 됐네요. 이제 이름을 정해주라는데 이름을 이제 테스트로 합시다. 테스트로. 테스트가 TEST 맞나요?
당연하죠. 네.
예, 이게 영어 칠 때마다 막 노이로제 걸릴 것 같음. 예, 해서 이렇게 기억을 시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또 다른 keystone, 이게 여기는 이게 keystone이 저장을 시킨 거고, 또 다른 keystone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이번에 똑같이 넣어줄게요. 똑같이 넣어주고 이렇게 또, 자, 여기다가 또 테스트라고 기억을 시켜줍니다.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keystone, 이 keystone 자체로는 쓸 데가 없어요. 이 keystone을 좀 응용시키는데 쓴 데가 있어요. 자, 보시면은 keystone 보시면은 keystone 이거는 나중에 아마 이거 못 쓰고 끝낼지도 모르는 아이템이에요. 이거는 여기 keystone chest라는 아이템이 있는데 뭐야 갑자기 novice staff가 뭐야 이게?
네?
갑자기 R키 누르니까 novice staff가 제 마우스로 옮겨왔어요. 이 keystone chest라는 게 필요한데 keystone chest 같은 경우에는 나무 6개하고 vinteum dust 하나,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빼뒀던 blank rune 2개면 될 것 같네요. Blank rune은 내가 어디다 넣어놨농, 어디다 넣어놨농. Blank rune이 또 내 눈이 이상해졌나? 아, 안돼!
자신의 눈이 이상하게 느껴질 때는 아래 검색창에다 blank 치신 다음에 더블 클릭하셔서 노란색으로 만들어 버리시면 쉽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뭐야, 왜 때려요? 자, 일단 여기다 그럼 blank를 한번 검색해봅시다. 아, 그냥 rune이라고 검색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루비라고 왜 검색하니?
그리고 더블 클릭해서 노란색으로 변경시키고.
자, 어디 봅시다.
아시죠?
룬. 룬. 뭐야. 룬이 갑자기 저한테 13개가 굴러 들어왔는데요? 아, 여기다 넣어놨었네요? 아, 뭐, 여기다 이거, 네, 좀 두 개만 필요하니까 여기다 따로 넣어놓읍시다. 자, 일단은 만들어 볼게요. Rune chest를. 여기다 두고 나무가 6개가 필요했었죠? 어떤 나무도 상관없었으니까 이거 2개로 해결합시다. 쪽, 촉, 촉.
가운데다가 이거 놓고 이 위에다가 blank rune 놓으면은 이렇게 keystone chest가 만들어졌어요. Keystone chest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멀티 하실 때 플러그인 없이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제 좀 잠금 chest 역할을 해주어서 좀 좋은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게다가 파괴도 안 됩니다. 보시면 이게 여기 이 빈 공간이 이제 이 keystone에 장착하는 칸인데 보세요. 이제 원래 이렇게 맨손으로 열리죠. 위에 keystone이 장착이 안 돼 있으니까. 이제 keystone을 보시면 yellow blank blank black blank로 이제 keystone에 이제 저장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제 keystone을 장착시키고 난 상태로 우클릭을 하면은 죽어도 안 열립니다. 그리고 맨손으로 부수려 해도 죽어도 안 부서져요. 이게 되게 좋은 게 creeper 방지가 없는 서버에서 만약에 creeper가 자기 chest 앞에서 뻥 하고 터졌다. 근데 이건 안 터지죠. 파괴 안 되니까. 소리 되게 되게 좋네요. 여튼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되고요. 이제 이걸 열기 위해서는 잠깐 고기 좀 먹자. 이제 이걸 열기 위해서는 똑같은 룬이 저장된 keystone으로 우클릭을 해줘야지만 열리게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아이고 왜 안 열려 또 keystone이 안 열린다. 저기요 keystone님, 저 영상 찍어야 되거든요.
거부하고 있네요. 그 초상권료를 좀 주시면 나아질 겁니다.
이럴 수가. Keystone이 둘 다 안 열려. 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이게 뭐야? 블록에다 대고서 해야 되는 건가? 아, 그러네. 이게 아래 블록이 있어가지고 우클릭이 완전히 돼야지만 작동을 하는 거네. 해서 만약에 룬 위치를 이렇게 바꿔주게 되면은, 근데 룬 위치를 이렇게, 뭐야? 아니? 뭐야, 왜 yellow rune이 두 개가 돼? 오류인 것 같은데?
두, 두, 아!
잠깐만, yellow rune이 하나가 복사가 됐어요.
에? 네?
<laughs> Yellow rune이 하나가 복사가 됐어요.
좋은 일이네요. 앞으로 그 방법 계속 씁시다.
뭐지 이게? 원래 여기 있던 게 blank rune이, 여기에 blank rune이 있어야 되는데
아, 아세요? You know?
어쩔 수가 없네. 일단 룬 하나를 그냥 꺼내봅시다. 여기. 자, 보시면은 여기, 자, 이걸, 이 위에 걸 빼내야 되죠? 위에 걸 빼내고 이렇게 blank rune을 놓게 되면은, 위치가 바뀌었기 때문에 보시면은 또 yellow rune이 두 개가 됐어. 아, 이게 remember를 해놓구나.
두 개가 됐다는 게 복사가 됐다는 게 아니군요.
그러니까 복사가 된 게 아니라 그냥 blank rune이 yellow rune으로 변했다는 거죠. 얘가 보기 힘든 원석, 검은색 같은 거 이렇게 막 복사하면 되게 쩔 것 같은데?
아, 예. 그러게요.
<laughs> 그러잖아. 이게 이러면 안 되잖아. 이게 일단 forget을 해야 되겠죠? 자, 여기다가 다시 넣고, 아이고, 이게 아니야. 이거 다시 넣고, 이걸 뺀 다음에 놓으면은 테스트죠. 이거를 forget을 시켜줍니다. 잊어버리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거 위치를 바꿔주고 다시 테스트로 놓으면은 리멤버 기억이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 이걸 넣어줍니다.
에? 왜 또 그러세요?
이거 이상함. 자꾸 룬이 복사가 됨.
또 무슨,
Yellow rune, 내가 만들지 않은 yellow rune이 자꾸 생김. 하여튼 이거, 룬, 이게 비밀번호가 틀리면 안 만들어집니다. 안 돼, 이게. 그냥 이대로 넣어볼까요? 네, yellow rune 두 개 된 상태로. 네, 어차피 yellow rune 하나 더 있으니까 상관없겠죠? 이렇게 yellow rune을 넣어두면은 이제, 님 이거 빨리 끄셈.
네?
아, 네, 지금 이거 광부님이 열어두신 상태라서 이게 계속 보고 계신 상태에서 이렇게 되는데, 네, 안 부서지죠? 아무리 부수려고 해도. 네, 그리고 이게 아까 전하고는 다른, 이게 yellow, 아까 전에 yellow blank blank yellow였고, 아, yellow bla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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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llow였고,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yellow blank blank blank, 하여튼 그렇기 때문에 입력 번호가 다르기 때문에 keystone chest로 열려고 해도 안 열립니다. 그래서 이거를 또 잊어버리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그대로 또 넣어주고 테스트라고 저 기억을 시켜놓으면은 열리게 되죠. 네, 여튼 이런 아이템이에요. 귀찮게 됐네. 이거 하나 때문에 개뻘짓을 한 거예요. 막 버그인 줄 알고. 네, 그 다음으로는 네, 하나 더 있죠. 이거다. 이거 이제 이게 크리스탈, 이게 뭐였죠? 크리스탈 프락트리.
그거는 영혼 저장이요? 네, 영혼.
네, 영혼 저장이라는 건데 이게 뭐 나중에 몬스터를 잡으면 여기 몬스터가 저장이 돼가지고 나중에 저희가 소환 마법 쓸 때 자기 팀으로 소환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거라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쓰는지 모르고 일단 몬스터 잡아놓으면 어떻게 변하는지 궁금해서 이건 제가 보고 싶어서 <laughs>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moonstone이 들어요.
야.
moonstone은 제가 저번에 그 cheat 쓴 거 다 갖고서도 6개가 있기 때문에 이걸 쓰고, 유리 2개랑 헤헤헤헤 <laughs> 뭘 할 때마다 유리가 들어. 유리랑 그 다음에 예. Purified Vinteum Dust가 필요하네요.
Purified Medium Dust를 어떻게 만들었더라? 이거랑 아마 이 Desert Nova랑 이 블록 쉿가 필요했던 것 같은데. 자, 제 기억을 한번 믿어봅시다. 기억력을. 믿을 게 못되지만요. 자, 이거였나요? 오!
왜요?
만들어짐.
어,
천재인 듯. 예, 여튼간에 이렇게 Purified 이걸 만들었고, 이제 매직 월이 필요한데, 매직 월 저번에 꽤 많이 남지 않았나요? 다 버렸나?
아, 그럴 수도?
저번에 저거, 아, 여기 있네요.
아,
자, 이거 있으면은 만들 수 있죠. 다시 조합해 봅시다. 네. 자, 이거 놓고, 이거 놓고, 이거 놓고, 옆에다가 이렇게 톡톡 놓으면은, 예, 어머니가 쓰시는 향수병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제 이걸 가진 상태로 몬스터를 잡으면 된다고 알고 있는데, 그러면은, 그래서 아까부터 시끄럽게 옆에서 칙칙 대는 건방진 거미를 잡으러 갑시다. 아, 여기 스켈레톤이 있네요.
음.
이리와라, 스켈레톤. 아이고, 냉크몰. 아유, 물 때문에 다가갈 수가 없다. 근접할 수 없는 힘이다. 네가 나에게 다가오게 만들어주지.
What? 네.
말 못 오잖아. 아, 잠깐, 나 이거 두드려부터 죽을 것 같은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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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어? 영웅 같은 거 안 주는데요? 이거 우클릭하면 되는 거 아닌가?
아, 아마 퀵 슬롯에 있어야 될걸요, 그거?
퀵슬롯에 있어요.
뭐지? 확률일 수도 있으니 다시 한번 해보시게. 아, 그런 것 같은데.
지금 거미하고 한 번씩 다 잡아봤는데 안 나오는데요?
음.
올라가자, 다시 올라가자, 올라가자. 여긴 사람이 살기에 너무 척박한 곳이야.
네. 님이 들고 있는 게, 잠깐만요.
아, 잠깐만, 이거 뭐가 갇힌 것 같은, 뭐야, 갇힌 건가? 아, 스켈레톤 갇힌 거구나. 여기 너무 티가 안 나요.
아, 그네요. 그러면은 뭐, 인벤토리, 아니, 직접 뭐, 검색해서 보시죠. 크리스탈, 뭐, 필렉토리?
네, 이게 근데
직접 보시죠. 네, 어떤 색이 돼 있는지.
하얀색으로 변하긴 했는데 이게 뭐냐, 그냥 퀵 슬롯에다 등록시켜 놓은 상태면은 딱히 이렇게 뭐가 변했다는 티가 안 남. 근데 일단 보면 Essence of Skeleton이라고 돼 있고 1.461, 뭐야 이게, 뭐 파이도 아니고 뭐야 이게. 여기서 말한 파이는 저희 멤버 파일 말한 게 아니라 수학에 나온 파이 말한 거예요. 1.4619174% 필드가 뭐지? 느낌?
느꼈다, 예, 느끼다니, 찾다는 거, 찾다는 거, 찾다는 거.
아, 그럼 이거 100% 채워야지 쓸 수 있는 건가? 스켈레톤을?
그렇죠?
이야! 차라리 블레이드를 하고 말겠다. 블레이드는 차라리 spawner라도 있지.
<laughs>
네, 여튼 뭐 이런 아이템이 있네요. 자, 여기까지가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보여드리고 했던 아, 잠깐. 그 전에 뭐가 하나 더 있구나. 네, 어차피 이거는 금방 만들 것 같으니까 빨리빨리 하고 끝냅시다. 마나 케이크. 이거 정말 <laughs> 별 그렇게 대단한 거 없는. 신이시여! 저에게 한 떨기 데저트 노바를 주십시오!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laughs> 영상 끝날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 데저트 노바 구하러 또 사막까지 가기가 너무 귀찮았어요. <laughs> 예. 일단 데저트 노바하고 blue oxide 남았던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밀하고, 예, 밀 있나? 아, 밀 맞네. 아, 딱! 아, 딱! 뭐야? 왜 이렇게 갑자기 손 끝에서 찌릿했지? 누가 내가 텔레파시를 했나? 그 다음에 설탕 필요합니다. 사탕수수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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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죠? 이거를 이렇게 쪽,
베스트.
이렇게 만들어주면 됐죠. 자, 만들어주면 마나 케이크가 만들어집니다. 마나 케이크라기보다는 거의 마나 머핀 수준이네요.
그러네요.
일단 마나 케이크라면 아무래도 마나를 채워주거나 아니면 마나 regen buff를 줄 것 같기 때문에 그걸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마나 일단 엄청 사용하고요. 네, 마나 쓰는 거 쉽죠?
어차피 다 먹었,
벌써 다 달았어요. <laughs> 자, 마나 케이크 먹어줘 봅시다. 아, 마나 regen buff가 30초간 걸리는데, mana가 차는 것 같지가 않네요. <laughs> 네, 딱히 mana가 차는 게 눈에 띄지 않아요. 근데 보시면은, 예, 좀 검은 데다가 비춰서 확연하게 알아볼 수 있게 해드릴게요. 네, 보시면은 그렇게 딱히 mana가 빨리 차는 것 같지 않아요. 일단 mana regen buff가 걸린다. 하지만, 예, 저도 티가 안 난다. <laughs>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여기까지 대마법사가 되어보자 모드 영상이었고요. 오늘은 아스메지카 모드만 실컷 해서, 좀 사움크래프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많이 모르고 어렵기 때문에 피스풀님과 광부님의 도움이 많이 필요했는데, 이번에는 좀 간단하고 영상 찍기 전에 좀 피스풀님하고 광부님하고 좀 대화를 해서 조언을 많이 얻어둔 상태였기 때문에 거의 저 혼자 플레이하다시피 했는데, 다음 편에는 이제 사움크래프트 다시 시작해야 되는 형편이기 때문에 아스메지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보여드릴 게 나중에 마법 배울 때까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네, 다음 편부터는 이제 또 다시 피스풀님하고 광부님하고 열심히, 네, 어려운 <laughs> 사움크래프트 4 모드를 찍게 될 것 같습니다.
응? 네. 그렇죠. 어려움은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
비용.